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아, 어제는 그 가인의 아, 그 죄에 대해서 아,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죄가 아, 어떻게 세상 가운데 보편적으로 어, 퍼져나가게 되는지에 대해서 아, 사 장부터 이제 아, 확산되어지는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아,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하나님 앞을 떠날 수가 있을까요? 떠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과 상관없이 어, 살게 되어졌다라고 어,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가인이 아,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예, 거주하게 됩니다. 예, 여호와 앞을 떠나서에 대한 결과가 놋 땅에 거주하게 되어지고 거기서 아내와 아, 동침하고 누구를 낳습니까? 아, 에녹을 아, 낳게 됩니다. 그리고 아, 거기서 뭘 하냐면 성을 쌓고 성을 쌓고 어, 에녹성이라고 부르게 되죠. 또 에롯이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후 야엘을 낳고 무후 야엘은 무드 사엘을 낳고 무드사엘은 라멕을 낳게 되었는데 라멕은 두 아내를 맞이함. 그래서 하나는 아다고 하나는 실라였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장막에 거주하며 장막에 거주하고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실라는 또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고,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고 어, 구리와 쇠로 기구, 구리와 쇠로 기구를 만드는 자고, 두발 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다라고 어, 이야기하죠. 아, 여기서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예, 라멕이 아내들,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여 내 말을 들으라. 아, 내 소리를 들으라. 내 소리를 들으라. 내 말을 들으라. 그 내용이 뭘까요? 아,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내가 사람을 죽였고, 또 나의 상함으로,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아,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다. 즉 자신이 사람을 죽이고 또 소년을 죽인 것을 아, 노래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의 강함을 나타내는 아, 노래를 하죠. 아, 이것이 뭐, 무엇이냐면 지금 가인의 에, 을 통해서 흘러가는 가인의 족보죠. 아, 그리고 본문은 이것과 다르게 아담이 자기의 아내와 동침하며 그가 아들을 낳아서 셋이다. 셋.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벨 대신 다른 씨를 주셨다. 예, 그리고 그때 어떻게 해요? 이름을 에노스라 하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 이름을 불렀더라. 예. 또 아담의 후손이 또 하나 셋인데, 예, 아벨 대신 아벨 대신 다른 씨를 주셨다. 누가요? 아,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는 특징이 뭐냐면 여호와 앞을 떠나서라고 하고, 여기서는 하나님이 다른 씨를 주셨다. 예, 좀 다르죠. 어. 셋도 아들 낳아 아들을 에노스라고 했는데 그때 뭐가 나옵니까? 그때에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즉 어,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어, 생명의 역사가 가인과 아벨이었는데 아벨이 죽고 어, 셋, 그래서 두 가지 흐름으로 어, 가인의 후손과 셋의 후손, 아, 하나님 앞을 하나님을 떠나는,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 두 가지 흐름의 역사가 지금 인류 역사 가운데 흘러간다라고 하는 것을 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두 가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아, 하나님께 하나님을 떠나는 아, 사람들이 아니라 셋의 후손, 아, 이 두 가지 방향으로 인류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가인의 후손들은 뭐예요? 계속 아, 무언가 자신의 연약함을 아, 대체할 수 있는 강함을 추구하는 아, 족보이죠. 아, 여기서는 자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어지는, 예배를 하게 되어지는 자들의 아, 흐름인 것이죠. 네, 이것이 어떤 방식으로 뒤에도 흘러가는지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아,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 정말 이 죄악이 이 땅 가운데 편만해지어 가는 과정을 보, 봅니다. 주님, 아, 우리가 가인처럼 연약함을 가지고 자신의 남을 해하고 자신의 강함을 증명하는 자들이 아니라 아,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